어, 공학박사 이장원입니다. 어, 어, 제가 계속 이어서 하는 거는 어, 슈퍼스타 LED TV 스튜디오 슈퍼스타 티와이 어, 구백육십 육십 와트 화이트입니다. 요거는 어, 디엠엑스 채널이고 원 채널이고요. 이거는 삼천이백 케이나 오천육백, 또 삼천이백, 오천육백 케이로 믹스할 수 있는 어, 게 나오고요. 지금 보여지는 이 제품은 삼천이백 케이입니다. 어, 그리고, 어, 색온도가 삼천이백 케이고요. 어, 요거에 대한 어떤 렌즈 degree는 어, 삼십오 도나 육십 도입니다. 아, 그래서, 어, 요거를, 아, 렌즈의 각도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고요. 아, 그걸 삼십오 도나 육십 도짜리를 쓸 수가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그 연색성은, 아, 구십 이상이 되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디엠엑스로 되어 있고요. 나중에 배터리로, 어, 장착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디엠엑스 only로 컨트롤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가지고 뒤에 매뉴얼 갖고 이렇게, 어, 조절을, 디엠엑스가 아닌, 아니면 이렇게 매뉴얼 가지고, 어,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디엠엑스나 두 가지로 수동식이나, 어, 두 개를 이렇게 믹스할 수 있게끔, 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삼천이백 케이고요. LED TV 스튜디오 슈퍼스타 티와이 육십 육십 와트, 어, 어, 색온도가 삼천이백 케이를 한 거고요. 그 디엠엑스로 이렇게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디엠엑스로 이렇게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어, 스튜디오가 별로 이렇게 저, 낮지 않은 데에서 많이 쓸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 어, 엘이디 칩은 볼 수는 뭐 엘이디, 어, 브릿지 것도 많이 쓰고 크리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중요한 거는 이제 연색성이 얼마큼 되느냐. 그래서 구십일 이상, 구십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할로겐 조명이 백이라고 하지만 실제적으로, 어, 재보면 뭐 연색성이 백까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어, 백열등은 백이지만, 어, 할로겐 조명은 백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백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한번 다시 한번 연구 대상이 되고요. 어, 연색성이나 씨알에이 방법은 그 부분에 대해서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다시 한번 엘이디 기준으로 해서 씨알에이를 만들어야 되고 기준점 연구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조명전기설비학회 무대방송 학술연구회에서, 어, 이 부분의 연구에, 어, 많은 조명업체들과 같이 있지만 이런 부분에 다시, 어, 과연 방송에서 씨알에이 기준이 어떻게 될까? 할로겐 조명을 정한 걸 엘이디 기준에서 어떻게 바뀌어야 될까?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는 어떻게 할까? 미국 같은 데는 씨큐에스, Color Quality System이라는 시스템을 도입을 합니다. 그래서 열다섯 가지 칼라 갖고 확인을 해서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씨알에이와 이 두 가지의 관점에 대해서 앞으로 논의가 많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즘 뭐 시중에 나오는 게 위상제어라고 해서 dimmer에다 바로 물려서 조광기라고 해야죠. dimmer. 뭐 옛날에 제가 또 스트랜드 라이팅이나 뭐 이디씨 dimmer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제가 strand dimmer라 해야 되지만 그게 구 년, 십 년 됐어요. 그래서 거기에 오래되지만 거기다가 계속 이제 엘이디를 써서 이백이십 볼트로 어, dimming을 한다. dimming이 영에서 백 퍼센트가 잘 안 되니까 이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된다. 그러니까 오십, 오십, 육십 팬이 제대로 안 되는 거죠. 근데 스튜디오에서는 별로 dimming할 일이 거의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부드럽게 됩니다. 그런 제품을 공연장에서 만약에 쓰게 된다 그러면, 어, 연극 공연이나 뮤지컬 이럴 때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무대 조명에서는 영에서, 어, 백 퍼센트까지 정확하게 dimming이 돼야 됩니다. 부드럽게. 그래서 디엠엑스 오일이 방식으로 돼야 되고요. 이제 dimmer가 기존 dimmer가 있는데 그걸, 어, 공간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그 dimmer 자리를 다, 어, 치워버리고 거기 디엠엑스 알디를, 어, 다이렉트 전원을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디엠엑스 컨트롤이 되기 때문에, 어, 디지털 멀티플렉스로 컨트롤 시스템 사, 오 미터, 오, 육 미터가 되기 때문에 크게 그 와트수가 너무 커서 그것보다는 조도를 얼마만큼 많이 낼 수 있고 조도의 균일성이 얼마만큼 되느냐, 그 다음에 연색성이 얼마만큼 중요하냐 이런 부분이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할로겐 조명으로 기준한 씨알에이는, 어, 엘이디 기준법은 아니어서 이런 것들을 우리 그 전문가들이 좀 더 더 검토를 해서 비교를 해가지고 그거에 엘이디의 특성에 맞는 씨알에이 방법, 측정 방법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을 연구 대상이 되거나 논문들이 좀 발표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조명전기설비학회 무대방송 학술연구위원장이고 또 거기에 사업이사로 있지만, 어, 무대방송이 너무 열약하고 논문 편수도 많이 않기 때문에 여러 군데 학회를 통해서 제가 논문들을 많이 쓰고 있는데, 어, 우리 같이 전문가들이 좀 동참을 해가지고 이 학계에 더욱더 발전이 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연구가 되고 더 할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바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동참을 해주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드린 건 엘이디 티비 스튜디오 슈퍼스타 티와이 이백, 이천사백, 백육십 와트 화이트를 얘기를 한 거고요. 그 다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색온으로는 삼천이백 케이, 오천육백 케이, 삼천이백, 오천육백 믹스형. 컨트롤 시스템은 디엠엑스 오일이, 아, 피더블유엠 방식을 썼고요. 그 다음에 영에서 백 퍼센트까지 매뉴얼로, 어, 조절을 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렌즈는 삼십오 도, 육십 도가 돼 있고요. 이런 것들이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썼으면 좋고, 여러 가지 이제 이런 방법은, 어, 배터리를 장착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그냥 바로 파워만 넣어가지고, 어, 그냥 에이씨로만 쓸 수 있고 디씨로, 어, 충전을 해가지고 쓰는 방식도 여러 가지의, 어, 툴들이 지금 현재 시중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검토를 하셔가지고 보시고 디엠엑스 할 때 얼마만큼 dimming이 부드러운가 이런 것도 중요해야 되고, 플리커가 생기나 안 생기나 이런 것도 거의 대부분 플리커가 생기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리고 거의 스튜디오는 백 퍼센트를 거의 쓰지 뭐 dimming을 해서 쓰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 그런 것들을 좀 검토하셔가지고 아, 좋은 제품을 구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가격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니까 그런 거에 맞게끔 쓰시고 체크를 해보면 돼요. 요새는 뭐 적분구라든가 여러 가지 연색성을 측정하는 장비들을 아, 방송에 의해서 쓰고 그냥 계측기로도 나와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연색성이 측정하는 방법이 과연, 어, 기준점이 맞는 건지 그런 것도 확인을 해가지고 검토가 됐으면 좋겠고, 그런 장비들로 이제, 어, 측정을 해가지고 구십오다, 구십이다 이렇게 나온 거 있고, 계측기가 또 있어요. 계측기로 찍어보면 연색성이 구십 이상이다, 구십오다 이렇게 나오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광을 가지고, 아, 하는 경우도 있어서 과연 이제 연색성이, 어, 맞는지, 측정하는 방법이 정확한 건지 이런 부분들 한번 검토가 더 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스튜디오나 무대 방송이나 이런 쪽에서 쓰는 거는, 어, 우리가, 어, 루멘 per 와트가 아니고 조도 per 와트를 하는 게, 어, 맞다고 생각합니다. 조도가 과연 얼마만큼 나오냐, 이 밝기가 중요하고 효율도 중요하지만 우리 무대 방송이나 방송의 퀄리티가 되기 때문에 그만큼에 대한 어떤 연색성, 여러 가지에 대한, 어, 그만큼에 대한 조도나 밝기, 그 다음에 균일한 분포로 균제도가 이런 균일하게 잘 나오냐 안 나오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